일로, 어, 뒤, 뒤에, 뒤에, 뒤에. 예.
형 뛴다. 자기 간다. 한 대.
한 명 더 기절.
나이스. 한 대
한
한 마리 더.
더.
명 더.
뛰어요.
그 돌 뒤에.
저쪽, 저기, 애니반 쪽으로.
오케이. 저 뒤쪽이에요.
예, 예.
컨테이너랑 저 뒤쪽으로 한 팀 갔네.
나이스, 에이포 나왔다.
벌써요? 조심해요. 전반에도 있어요.
어, 방금 언덕에서 쐈다, 누가.
언덕 위에. 언덕 위에. 엄청 먼데? 이거 한 사오백인데?
아, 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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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 저기 돌산, 돌산.
네, 아, 알고 있어요.
적 확인.
아, 저 있다.
나 쨘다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여기 있네. 나이스 끝. 뭘 쏜다.
아, 얘, 얘 황고잖아. 이러면 안 되지. 다 혼자 다 먹고 있어.
나도 같이 나눠 먹어.
아, 여기 약, 약 드세요. 이거 약, 약 못 먹겠다.
아, 씨발.
나 칠탄만 좀 가져갈게.
나도 출탄.
아, 여기 집 좋다. 집. 어, 뭐야. 이걸 쏜다고? 이걸 보여?
우리 쏜 거예요?
아니, 어, 이 차에 쐈어. 이 트럭에. 이거 보인다고? 접속하면 가야 되겠다. 가죠? 가, 아, 가야 돼요.
네, 접속 중이에요.
네.
연막 우리 팀?
네. 그 앞에 폐차 있고 언덕 있는 데만 가면 돼요. 그거 개꿀. 명당. 뭐야, 이건 누구야?
쏜다, 쏜다, 쏜다.
확인 칠십오 퍼센트.
킬.
나이스.
나이스.
바로 잡아.
차와요.
온다. 이거 왔다.
일로. 어, 뒤, 뒤에, 뒤에, 뒤에.
나무 뒤에. 이거 각 벌려서 벗어야 돼요. 좌우로.
확인.
형 뛴다. 자기장 밖. 반대.
한 명 더 기절.
나이스.
한
한 명 더.
한 마리 더.
명 더.
와요.
그 돌 뒤에.
네, 확인.
응. 그, 그 뭐야, 그, 에스이 방향만 좀 봐주세요. 에스이. 다나님, 다나님. 그쪽, 예, 그쪽 왼쪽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쪽은 제, 제가 볼게요. 이거는 거기, 그 뭐야, 그 집 있죠, 거기. S 방향.
네.
예, 거기 집이 있거든. 얘네 나와야 되거든요. 아, 그거 뛴다. 판자집. 나이스. 아, 이거 좋다.
후야 티비.
자, 한색이 긴다.
예, 한살 기, 개요.
이백삼십오에 한색이 길어.
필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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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그, 집 두 개, 그 뭐야, 그 이 집 쪽에서 봐야 돼요. 이 집에 나오겠, 나오겠는데. 아, 다 거기 있구나.
정면이네.
어, 여기 지키기만 하면 되는데? 완전 개꿀? 거기 한 팀. 라스트가, 라스트 같은데? 각하 조심해야 되겠다.
쟤 아까 치코리타 같은데요?
거기 각하도 한 명 봐줘야 될 것 같은데? 각하. 거기 있다, 거기 있다.
제가 보고 있을게요.
어, 확인.
자기장 와세요.
아, 딸피. 쟤 딸피.
일 평지. 일 평지.
아, 쟤 못 나온다.
기절.
아, 나 오케이.
헤어스 기절.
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얘네 쫓겨요, 쫓겨요. 자기장. 뛴다, 뛴다. 어, 그, 뭐야, 그거 들었으면 죽는데?
한 대.
나이스.
나이스.
라스트 둘. 가까이 있다, 이거. 가까이 있다. 어디 기어다닌다. 아, 거기 있다! 거기 또 뛴다. 그 airdrop 뒤에 한 명. Airdrop 뒤에.
Airdrop이 안 보여. 아, 확인.
아, 그래요? 일단 들어가시죠? 각하 쪽으로? 자기장 안으로. 제 딸피. Airdrop.
Airdrop? 각 벌리죠, 그냥?
나와. 기절 한 마리.
Nice.
오, nice!
Last. 가죠?
저 혼자 돌아다닐게.
애 누워있는다, 어디.
Nice 컷!
Nice!
나이스.
Nice 다 잡았다.
이야, 잘하는데, 엄청.
Nice.
와.
난 내가 잡았다.
아니, 네 명 다 생겨, 와, 이거.